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황인성,
박수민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소속 말관리사들의 근로조건 개선 대책 합의문이 극적으로 최종 도출됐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잇단 자살 사건으로 사회적 문제가 된 렛츠런파크 부경에 대한 전반적인 특별감독을 실시합니다.
국내 최초로 말 관련 인물을 기리는 헌마공신 김만일상이 제정됐습니다.
여름의 끝자락을 장식할 제2회 영천 대마기 국제유소년 승마축제가 경북 영천시에서 열립니다.
렛츠런파크 부경 소속 말관리사들의 근로조건 개선 대책 합의문이 극적으로 최종 도출됐습니다.
16일 오후 노사 양측이 합의문에 서명하며 극적으로 타결된 겁니다.
한국마사회는 16일 오후 렛츠런파크 부경 소속 조교사협회 말관리사로부터 위임을 받은 공공운수 노조 측이 극적으로 합의에 이르며 근로조건 개선을 위한 대책 합의문이 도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최종 합의 결과 말관리사 고용 안정을 위한 TF를 구성하고 개선책이 마련되기 전까지는 우선 조치사항을 이행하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숨진 말관리사 2인에 대한 명예회복에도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첨예하게 대립됐던 말관리사들의 직접 고용 방안에 대해서는 고용구조 개선 협의체 구성을 통해 추후 논의하자는 데 합의했고 심층적인 논의를 거쳐 개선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한국마사회는 숨진 말관리사 2명의 명예회복을 위한 일련의 절차에도 협조하기로 했는데요.
렛츠런파크 부경에 2명의 말관리사의 기념식수를 마련하고 유가족에게는 위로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렛츠런파크 부경에서 발생한 일련의 사건과 관련해 고용노동부가 렛츠런파크 부경에 대한 전반적인 특별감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17일부터 30일까지 2주간 근로감독관 및 전문가들로 구성된 감독단이 전반에 걸쳐 특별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고용노동부가 2명의 잇단 말관리사의 죽음으로 사회적 문제로 야기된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에 대해 2주간 특별감독을 실시합니다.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해 17일부터 2주간 본부가 직접 주관해 특별감독을 하기로 했습니다.
특별감독단은 17일 오후 3시 렛츠런파크 부경을 방문해 현장 시찰을 시작으로 2주간의 특별감독에 나섭니다. 지난번 부산고용노동본부가 실시한 감독과는 별개로 더욱 깊이 있고 세밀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특별감독을 위해 전국 지방고용노동청에서 선발된 근로감독관과 직업환경의학 전문의, 심리 전문가, 이밖에 외부 전문가들도 특별감독에 참여합니다. 조교사, 말관리사 등 말산업 관련 경력 보유자도 함께 동행한다는 방침입니다.
감독 기간은 8월 17일부터 8월 30일까지 2주간으로 예정됐습니다.
하지만 감독 대상 확대, 증거 확보 등 현장 감독 사정에 따라 기간을 연장할 예정이며 감독 결과 긴급한 산재 발생 위험 요인이 발견되면 즉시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릴 방침입니다.
국내 최초로 말 관련 인물을 기리는 헌마공신 김만일상이 제정됐습니다.
렛츠런파크 제주와 김만일 기념사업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서로 힘을 모으기로 한 겁니다.
렛츠런파크 제주와 김만일 기념사업회는 16일 오후 호국영웅 헌마공신 김만일 기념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국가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수천 마리의 전마를 바친 헌마공신 김만일을 기리기 위한 상을 제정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김만일은 조선시대 전기인물로 임진왜란과 정묘호란 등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본인이 기르던 말을 국가에 바쳐 왕으로부터 헌마공신이란 칭호를 받았습니다. 종일품 승정대부까지 오른 제주를 대표하는 위인입니다. 헌마공신 김만일의 첫 시상식은 오는 10월 21일 열리는 제주마 축제에서 첫 선을 보일 예정입니다. 수상자에게는 상과 함께 1천만 원의 상금도 함께 수여될 예정입니다.
헌마공신 김만일상의 수상 후보자 응모와 선정은 헌마공신 김만일 기념사업회에서 주관하고 렛츠런파크 제주가 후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상 제정을 통해 말 문화에 대한 관심을 상기시킬 수 있을지 추후 행보가 주목됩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 사흘간 운주산 승마조련센터에서는 제2회 영천 대마기 국제유소년 승마축제가 열립니다. 영천시가 주최하고 영천시 승마협회가 주관하며 농림축산식품부 한국마사회, 경북승마협회 등이 후원하는 행사입니다. 광복절을 맞아 특별한 합동무대 공연이 열렸습니다. 한국마사회는 8월 12일 제9경주 직후 렛츠런파크 서울 관람대 앞 시상대에서 11명의 러시아 사할린 주립 청소년 오케스트라 공연이 열렸다고 밝혔습니다.
2017 코리아 핸디캐핑 챔피언십이 8월 13일 7차례 예선전을 끝으로 6개월의 긴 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 8월 예선전에서는 닉네임 9기 참가자가 총액 55만 2천 원을 남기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